안녕하세요, 희서니네입니다. 장마철 제라늄 관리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세요. 진짜 중요한 건 딱 세 가지인데요. 핵심만 콕 집어 드릴게요. 장마철엔 흙이 잘 안 말라요. 배수가 잘 되는 흙과 화분 받침의 물도 자주 비워주세요. 화분 무게가 평소보다 무겁다면 물이 아직 많이 남아있다는 신호예요. 두 번째는 통풍 확보인데요. 통풍이 안 되면 곰팡이, 깍지벌레 같은 게 바로 와요. 베란다라도 창문은 자주 열어주고 화분 간격도 넉넉히 떨어뜨려 주세요. 겉잎에 습기 맺히면 바로 닦아주는 것도 좋아요. 세 번째는 햇빛 관리인데요. 햇빛이 없는 날이 많아도 가능한 한 빛 있는 쪽으로 옮겨두세요. 해가 잠깐 나면 그 시간에 일부러라도 햇빛 받게 해주시고 습기 찬 잎은 오전 햇살로 말리는 게 가장 좋아요. 커튼 걷고 창가 자리 확보는 필수예요. 장마철엔 물을 주는 게 아니라 물을 피하는 게 관리예요. 과습, 통풍, 햇빛 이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. 건강한 제라늄 우리 옹달샘님 손에 달렸다는 거 아시죠? 우리 함께 화이팅 해보세요.